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이백삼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가 가끔 얘기하죠. 선풍적이다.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 할 때 그때 선풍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선풍은 한자로 돌선입니다. 돈다는 것이에요. 돌아간다. 그리고 풍은 바람풍입니다. 바람풍은 부수자이므로 별도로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돈다 하는 것은 깃발 나부낄 은과 필필 또는 발소, 이것은 뜻과 의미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것이 합친 글자예요. 이런 글자는 보기가 힘들죠. 단독으로는 거의 쓰이지 않으므로 보기 힘듭니다. 뜻을 보면 깃발이 나부낄 은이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에 어, 모방이 있어요. 모방이 있는데, 모방은 사실 옛날에 이렇게 보면 어떤 어, 깃대를, 큰 깃대를 뜻합니다. 이 글자에서는 그렇습니다. 다른 글자에서는 방자가 달리 쓰입니다만 여기에 이렇게 깃발이 나부낀다는 그런 뜻의 모양이 이 글자가 되겠어요. 이 글자는 뭐 단독으로는 쓰이지 않습니다만 모방이 여기에서는 이러한 모양으로 나오, 나옵니다. 이것이 이렇게 사람이니 이렇게 좀 변합니다. 이러한 형태의 글자에서 모방이 쓰였을 때는 전부 깃발이 나부낀다는 그런 뜻으로 어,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깃발이 나부끼는데 아래에 필필 또는 발소자라는 것이 들어갔거든요. 이 글자는 어, 훈과 음이 각각 두 개씩입니다. 발을 뜻할 때도 있고 또는 필, 한 필, 두 필, 우리가 피, 음, 포목을 얘기할 때 그렇게 하죠. 한 필이다, 두 필이다 할 때 그때는 필로 쓰고 발을 뜻할 때는 소로 씁니다. 여기에서는 소로 들어가 있어요. 발이 있다. 자, 이것은 발의 무릎에서 정강이 뼈에서 어, 아랫부분에 발의 모양을 뜻한 그런 글자이거든요. 자, 깃발이 나부끼는데 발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뜻이 될까요? 자, 군사들이 움직이는데 부대에 옛날에, 옛날이나 지금이나 지금은 조금 다르겠습니다만 깃발로 이렇게 신호를 하죠. 뭐 수, 수기로도 하고 또는 큰 깃발로도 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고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움직이고 여러 가지 어, 약속된 신호가 있겠죠. 그래서 깃발의 움직임에 따라서 병사들이 발을 움직여서 이렇게 돈다, 이렇게 막 생각하는 것이 간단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돌아간다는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도, 선풍이라는 것은 도는 바람이다 이렇게 되겠죠. 바람은 일반적으로 막 여기저기 휘돌려 다닙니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빙빙 돌면서 어, 생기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선풍, 회오리 바람을 얘기하죠. 우리가 가끔, 가끔 보면 아, 회오리 바람 돈다 하면 이렇게 빙빙 돌아서 가는 그런 바람이 있죠. 그것을 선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기본적인 뜻은 회오리 바람이지만 이것이 뜻이 이제 우리 생활 속에 들어와서 쓰일 때는 돌발적으로 발생하여 사회에 큰 영향을 끼칠 만한 사건이다. 어떤 큰 사건이 갑자기 터져서 뭔가 어, 참 영향을 줄 때 그런 때 쓰는 것입니다. 또는 그로 말미암아 일어난 어지러운 상태를 비유하여 이른다.
회오리 바람이 불면 상당히 어지럽겠죠. 먼지가 다 올라가고 뭐 그런 상황이 생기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선풍이라 한다. 그래서 선풍을 일으킨다. 야, 어떤 정말 대단한 친구가 나와서 이렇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 선풍을 일으킨다. 그렇게 되겠죠. 선풍적 인기. 또 어떤 뭐 검거 선풍이다. 자, 뭔가 범죄가 일어났을 때 그 혐의자를 잡기 위해서 대대적으로 수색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것을 검거 선풍이 일어난다. 그때도 이런 회오리 바람과 같은 현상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선풍으로 볼 수 있습니다. 회오리 바람이다. 이런 것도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자주는 없습니다만 토네이도라고 이런 큰 바람이 불어서 뭐 미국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가끔 우리가 뉴스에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런 토네이도는 선풍보다는 좀 규모가 큰 것 같습니다. 피해도 훨씬 많고. 그렇지만 회오리 바람은 어쨌든 바람이 굉장히 어, 돌아서 휘몰아치는 그런 바람을 얘기합니다. 자, 이 선과 관련된 글자는 또 사실 우리가 생활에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계를 얘기할 때 선반 기계라고 하죠. 이때 반은 단순한 그릇을 뜻하기보다는 어떤 장치를 한 기계를 얘기할 때 반자를 씁니다. 그래서 선반이다. 공작 작업을 할 때 이렇게 돌려가면서 깎는, 금속을 깎는 그런 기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선회를 한다. 회자도 돌자고 선도 돌입니다. 빙 돈다는 얘기를 선회합니다. 이렇게 빙 돈다. 주로 비행기가 이렇게 착륙을 할 때는 이렇게 공항을 중심으로 크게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선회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비행기는 갑자기 바로 이렇게 직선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와서 공항에 착륙할 때는 큰 원을, 원을 조금씩 줄여가면서 이렇게 내려앉는다. 그걸 선회라고 하죠. 나선형이라는 그런 말도 우리가 어, 많이 듣습니다. 뒤에 그림이 나오겠습니다만, 나는 소라를 얘기합니다. 소라, 소라 껍데기, 소라 껍질을 보면 이렇게 원을 그리는 그런 모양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개선한다. 이때 선은 어, 돈다라는 뜻도 있습니다만 돌아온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 개는 승리의 함성, 승리의 노래를 얘기합니다. 개가를 부른다 할 때 승리의 노래를 부른다 하거든요. 그래서 개선은 이겨서 돌아오는 것을 개선이라고 하죠. 선모, 도는 털, 털이 돈다 이거예요. 털이 돈다. 네. 그리고 선율이다. 우리 음악에서 장단이나 이런 걸 맞춰서 하는 멜로디를 가지고 선율이라고 합니다. 아름다운 선율이다 할 때 아름다운 멜로디, 그렇게 볼 수 있죠. 네, 이것이 나선형을 얘기할 때 소라라자입니다. 소라임으로 이렇게 벌레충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그만 생물이라고 봤죠. 이것은 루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겹쳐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소라 껍질을 보면 이렇게 돌게 되겠죠. 이런 모양을 나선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개선해서 돌아오는 것을 기념하여 세운 파리의 개선문이죠. 이때 개선, 선은 돌아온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이 선모예요. 우리가 가마라고 얘기를 하죠. 사람의 머리 꼭지 이렇게 하나가 있는 사람도 있고 가끔 두 개 있는 쌍가마라고도 얘기하는데 이것이 선이 이렇게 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모라고 합니다. 좀 어려운 용어죠. 아, 이 이제 이 선풍적인 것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선풍기하고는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한자를 이렇게 섬세하게 다루지 않으면 막 선풍적인 인기, 선풍기를 틀면 바람이 막 나는, 나무로 같은 글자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글자입니다. 선풍기 할 때 선은 사립짝, 사립문을 얘기하기도 하고 또는 부채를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선풍기는 부채처럼 바람을 일으키는 것이다. 예, 막 기술이 발달해서 기계로 되었습니다만 예전에는 손으로 붙였겠죠. 어쨌든 어, 부채로 일으키는 바람을 선풍기라, 선풍이라 한다. 이렇게 되겠죠. 이 선은 보면 지포에다 기도자를 붙였습니다. 자, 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막 외짝의 문을 얘기합니다. 지포는 외짝의 문을 얘기하죠. 양쪽에 있는 문은 사실은 일반적으로 문문이라고 합니다. 문문인데 이것은 외짝이에요. 이것은 외짝의 문인데 주로 이렇게 뭐 쌀이나무나 대나무나 이렇게 해서 얼기설기 만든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물론 양쪽에 있습니다만 이 만드는 뭐, 뭐 스타일은 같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문을 어, 쌀인문이라고 한다. 왜냐하면 이렇게 기처럼 아주 어, 단단하고 넓적한 나무로 이렇게 만들지 않고 우리가 벌레의 깃이나 곤충의 깃, 뭐 또는 새의 깃처럼 이렇게 얇게 이렇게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문이라고도 하고 또 부채라, 부채도 이렇게 어, 흔들흔들거린다 해서 이 부채를 뜻하는 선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살인문 선 또는 부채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형이다 하게 되면 부채꼴 모양을 이제 한자말로는 선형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 선풍적인 인기의 선풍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